생각에 그리스도로 충만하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의 제목입니다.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시간, 하나님의 시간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시간 속에서 우리는 태어났고 살아가며 하나님께 돌아갑니다. 하나님이 굳이 우리를 이 땅에 왜 이렇게 육신을 가지고 살아가게 할까요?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목표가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계획과 목표 속에 방향 맞추고 그것이 여러분의 기도 제목이 된다면 여러분은 승리한 인생을 살아가는 건 줄 믿습니다. 여러분, 기도를 어떻게 하냐고 사람들이 묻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요, 가장 좋은 기도는 예배 드리는 시간, 말씀 받는 시간에 가장 큰 축복과 응답을 받는다고 말씀하십니다. 실제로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의 큰 축복이 하늘로부터 보좌로부터 쏟아집니다. 삶에서도 그 축복을 누리며 살게 됩니다. 예배를 드리고 나서도 염려와 갈등의 무거운 짐을 내려놓지 못한 사람은 큰 손해를 보낸 것입니다. 예배만 잘 드려도 세 가지 큰 응답을 받게 될 것입니다. 언약의 말씀을 붙잡게 되며 기도가 되어지고 전도가 되어지는 응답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응답을 받게 될 것이 분명하기 때문에 평상시에 예배를 잘 드려야 합니다. 갈등이 있는 분은 예배부터 온전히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그냥 몸만 앉아있지 마시고요. 여러분의 영이, 여러분의 뇌가, 여러분의 생각과 마음이 지금 보좌에, 망대에 완전히 붙들린 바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공식 예배는 특히 중요합니다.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라고 마태복음 18장 20절에 말씀하십니다. 오순절 날이 이르매 그들이 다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사도행전 2장 1절에 성령이 불같이 임하는 축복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예배를 회복하지 못하면 자신도 모르게 큰 문제 속에 빠지게 됩니다. 열매가 많은 것 같은데도 실제적인 열매는 없었습니다. 그런데 예배를 회복하고 나서부터는 하나님의 큰 축복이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전도와 선교를 위해 헌금하는 손길 위에 경제의 복을 더해 주셨습니다.
헌금을 했기 때문에 복을 받는 것이 아니라 예배를 회복했기 때문입니다. 헌금도 예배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자, 1번 하나님의 시간표를 봅시다. 하나님의 시간표란 무엇입니까? 세계 정복과 세계 복음화와 참된 부흥의 시간표가 왔습니다. 어떻게 하면 성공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개인의 시간표를 하나님의 시간에 맞추면 됩니다. 다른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시간표 속에 모두를 맞추려고 하니까 힘든 거예요. 그런데 성경에서 말씀하십니다. 여러분의 시간표를 하나님의 시간표에 맞추십시오. 아무리 훌륭한 사람도 삶과 죽음 앞에 예외일 수 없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이 하나님에 대해서 모르다가 죽음이 임박해서는 심각해집니다. 죽으면 끝난다는 말이 아닙니다. 복음을 제대로 이해할 시간표가 늦어버린 것입니다. 현재 하나님의 은혜 속에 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예배를 드리러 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 시간이 얼마나 지금 귀중한 시간입니까? 내가 얼마나 큰 축복을 받았는가? 생각할수록 감사한 일입니다. 살아있을 때가 중요합니다. 여러분 지금 이 시간에 와서 하나님 앞에 서 있고 찬양할 수 있고 기도할 수 있고 말씀 들을 수 있다는 거 가장 큰 축복의 자리에 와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겐 공식 답이 있죠. 예배 성공이 인생 성공이다. 인생을 성공하고 싶으면 예배 성공하여라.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 여러분이 들어오셔야 됩니다. 우리의 시간표가 아니라 하나님의 시간표를 보면서 기다리는 은혜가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왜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 모든 것이 있다 생각하십니까? 그렇게 말을 하는 걸까요? 요한계시록 2장 8절에 말씀하십니다. <clears throat> 예수 그리스도가 처음이요 나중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영원 전부터 영원까지라고 창세기 1장 1절에서 3절에, 에베소서 1장 3절에서 5절에 창세 전부터 영원까지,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3절에 만물을 창조하기 전부터 영원까지가 하나님의 시간표입니다. 여러분, 이 두 시간표 속에 하나님의 축복과 심판이 있습니다. 영세전 그리스도, 성육신 그리스도, 부활의 주 그리스도, 재림의 주 그리스도, 심판의 주 그리스도가 바로 그분이십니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이사야 40장 8절에 말씀하십니다.
세상은 급속도로 변하고 있지요. 삶의 방식도 너무너무 달라졌던 것을 <clears throat> 제가 불과 60년의 삶을 살아오는데 얼마나 세상이 많이 바뀌는지 저는 현장의 증인 아니겠습니까? 저보다 저 윗세대는 더 말할 것도 없지요. 일제시대부터 겪고 지금까지 살아오신 분들은 삶의 방식이나 문화나 또 모든 교통수단이나 너무너무 변화가 급속도로 빛의 속도로 바뀌기 때문에 그걸 우리가 실제적으로 목도하고 사는 그런 세대입니다. 여러분, 하지만 그런 것들은 다 사라지고 없어집니다. 영원한 것은 무엇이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영원히 서는 이 지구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시간표가 있어서 저주와 구원의 시간표가 우리에게 옵니다. 창세기 6장 1절에서 20절에 보면 노아가 살던 시대에 많은 사람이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고 말했습니다. 노아가 산 위에서 방주를 지으니 사람들이 그 노아를 어떻게 취급했지요? 미친 사람 취급을 했습니다. 여러분, 지금 예수가 그리스도다, 이 그리스도가 모든 문제 해결자다 그러면 밖에서 우리를 바라보는 시각이 노아를 바라보던 세상의 시각일 수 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그들을 시편 14편 1절에서 말씀하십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라고 이미 말씀하셨습니다. 죽음 앞에서 학식이나 명예나 재산은 없습니다. 우린 그래서 현장에서 복음을 바로 전해야 합니다. 출애굽기 3장 7절에서 20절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애굽의 노예가 되고 말았습니다. 불신자라도 하나님이 없다는 소리를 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통하여 회복의 메시지를 주셨습니다. 예레미야 33장 1절에서 9절에 하나님의 은혜를 놓쳐버린 이스라엘은 또다시 강대국의 포로가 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서 그 시대 회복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사야 6장 1절에서 13절에 성읍이 파괴되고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을 숭배하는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은 그루터기를 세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7장 25절에 유대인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기로 결정하고 무서운 말을 합니다. 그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릴지어다 하거늘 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 그 후에 2000년 동안 나라 없이 유리방랑하던 후손들이 매맞아 죽던 그 이스라엘의 역사를 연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누가복음 16장 19절에서 31절에 잔치를 1년에 한 번만 해도 힘들 텐데 날마다 잔치를 하는 부자에게 어느 날 갑자기 죽음이 다가왔습니다. 그런데 죽음 자체가 끝이 아닙니다. 영혼이 몸을 떠나서 지옥으로 가는 것이 문제입니다. 그때는 후회한들 이미 늦었습니다. 자, 두 번째 축복된 하나님의 시간표를 보겠습니다. 가나안을 향하는 시간표입니다. 가나안으로 가야 합니다. 가나안에는 우리에게 메시아가 오실 땅이라고, 약속의 땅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길을 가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곳은 메시아가 오실 가나안 땅을 향하여 가고 있는 과정입니다. 언약의 여정입니다. 순례자의 여정인 것입니다. 우리는 237 나라와 5천 종족을 향해서 이미 구원받았지만 그리스도의 날과 복음의 완성을 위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시간표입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올해 우리가 걸어가야 될 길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성취되는 한 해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남은 자의 기도와 남는 자의 기도와 복음을 누리는 자는 당연히 복음 안에서 그리스도가 모든 것 다 끝냈다는 사실. 그러니까 복음의 능력으로 어디서든지 남는 자요, 기도하는 자요, 집중하는 자가 되어서 그러니 그 흑암에 있는 모든 흑암의 문화를 복음의 문화로 회복하는 곳에 남을 자의 삶을 사는 것이고, 여러분의 지금의 인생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후대에게 이 언약의 바톤을 이어서 후세에 후세에 영원토록 이 복음이 증거되도록 남길 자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에 24가 되어지는 우리는 순례자의 여정을 걸어가고 있는 것이죠. 순례자는 이미 답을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남은 자의 24가 되어지는 사람은 이 복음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을 수용하고 초월하고 답을 주는 인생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그러한 사람으로 지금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 우리가 걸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에는 우리는 창조적 기도를 통하여서 정복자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며, 우리는 영원한 축복을 누리는 증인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창세기 12장에 이미 우리의 축복을 말씀해 주셨어요. 1절에서 9절까지 언약적 축복 5가지를 주셨습니다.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
너는 복이 될지라 근원적인 축복을 주셨어요. 너로 말미암아 모든 열방이 복을 얻게 돼. 대표적 축복, 내 씨로 인하여서 기념비적인 축복입니다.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와 같이 너를 저주하는 자 저주할 것이요 너를 축복하는 자 축복할 것이다. 불가항력적인 축복을 하나님은 우리를 자녀 삼는 그 순간에 모든 것을 회복하셨습니다. 형상이 회복되죠. 우리의 정체성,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 회복하죠. 우리가 자녀 되자마자 권세를 주셔서 땅끝까지 만민으로 온 천하에 다니며 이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그 일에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신 것입니다. 출애굽기 14장 1절에서 13절을 보십시다. 홍해 앞에서 오늘 우리를 위하여 역사하시는 구원을 보라 하셨습니다. 가만히 서서. 그건 뭡니까? 그리스도를 향하여, 하나님을 향하여 우리가 집중하며 하나님이 하신 일을 고대하며 기대하며 이미 말씀으로 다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꿈꾸게 하셨고요. 말씀으로 예언하셨고요. 환상을 보게 하시고요. 그 그림을 그리게 하시는 이 말씀을 쫓아갈 때에 우리 앞에 홍해는 무너지고요. 요단강 앞에서 요단은 갈라지게 되어져 있고요. 여리고는 무너지도록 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명을 깨닫는 시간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모세와 여호수아 갈렙같이 가나안으로 가는 과정 속에서 사명을 깨닫는 시간이 하나님의 축복의 시간표입니다. 출애굽기 3장 1절에서 10절에 떨기나무 앞에서 모세를 부르셨습니다. 여호수아 14장 6절에서 15절에 보면 갈렙이 말을 합니다. 똑같이 모세의 제자였는데 여호수아는 지도자로 섰습니다. 갈렙은 40년이 지난 다음에 아낙산지를 두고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라고 말씀하십니다. 주께서 말씀하셨던 그때의 그 약속을, 그 언약을 성취해 달라고 합니다. 이것이 바로 무엇입니까? 오늘날 우리가 가야 될 로마, 여러분의 로마가 어딥니까? 하나님과의 이면 계약이지 않습니까? 이면 계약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여러분의 가나안을 향하여서 하나님은 꿈꾸게 하셨고 그림 그리게 하셨습니다. 그것을 향하여서 정말 집중의 24의 기도 속에서 여러분이 그 사명을 감당하는 축복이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예배를 드리는 시간, 이 사명을 깨달은 사람들이 예배를 드리는 것이 축복의 시간입니다. 이 세 가지만 보면 틀림없이 여러분은 승리하게 됩니다. 후대를 향한 시간표를 보면서 올바른 복음을 전달해야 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가나안 땅을 향해 가는 중요한 시간표 가운데 오늘 출애굽기 16장의 현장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때 그들은 큰 사명을 깨닫습니다.
세계 복음화는 반드시 이루어질 하나님의 언약입니다. 세계 복음화를 위해 가는 동안에 우리에게 주신 사명은 후대와 민족과 237 나라와 5천 종족의 흑암의 권세에 있는 사람들을 해방시키는 것입니다. 그 흑암의 권세, 어둠의 권세에서 하나님 나라의 아들의 영광의 권세 속으로 우리가 이끌어내는 그러한 하나님의 영적 대사입니다. 어둠에서 빛으로 그들을 끌어내야 됩니다. 이를 위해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과 하나님이 힘을 주시는 그 응답을 우리가 얻어야 되겠습니다. 그것이 바로 지금 여러분이 저와 여러분이 함께 드리는 예배 시간입니다. 준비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갑절의 은혜를 주십니다. 정말 우리에게 안식과 구별된 축복을 누리는 은혜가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다른 헛된 노력이 아니라 주일 성수의 참된 의미를 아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주일 성수하세요. 주일을 온전히 지키세요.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과 힘, 일주일 동안 살아갈 모든 응답을 이 시간에 오늘 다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예배 속에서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절대적으로 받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아직도 내게 임하지 않아였다. 정말 내가 계획하고 기도하고 방향 맞췄는데 하나님의 목표 속에 맞는가 질문해 보십시오. 하나님 그 응답이 오기 전까지는 액션을 취하면 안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시간표, 하나님의 카이로스의 시간표가 임했을 때 여러분은 도전하고 나아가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예배 속에 우리가 해야 될 게 무엇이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기도하실 때 함께 기도하시는 것입니다. 미리미리 오셔서 오늘 예배를 위하여 기도하고 성가대와 찬양하는 사람과 또한 함께 반주를 하고 말씀을 전하시는 분, 또 여러분의 식주인 역할을 하시는 분들, 모두 예배 준비자들, 또 오늘 여러분의 모든 삶을 위해서 한 주간 어떻게 보내셨을까? 교회 식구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해서 먼저 기도하고 예배를 준비하시는 분들이라면 헐레벌떡 와서 앉아서 겨우 말씀 듣고 가는 사람들과는 너무나 확연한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보이는 것에 집중하는데 보이지 않는 것에 소홀했다. 정말 그거는 너무나 어리석은 행위입니다. 정말 열심히 여러분이 예배를 향해서 오늘 교독문에서 읽었죠. 여러분이 어떻게 들어오셔야 됩니까? 예배를 바라보는 사람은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이게 예배자의 자세입니다.
이렇게 여러분이 하나님을 향하여서 왔을 때 하나님은 세계 복음화의 일꾼으로 여러분에게 응답하시고 여러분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시며 237 나라와 5천 종족의 후대들을 맡기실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말씀이 여러분의 것으로 편집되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은 만나의 이야기가 계속 나옵니다. 만나는 무엇입니까? 그 모습은 가시처럼 하얗고 그렇다고 했죠. 가시라는 건 고수나무처럼 향이 짙은 그런 허브나무의 그런 씨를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로 이 만나라는 것이 오늘날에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정말 237 나라 5천 종족을 향하여 갈 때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하십니다. 돈이 필요합니까? 사람이 필요합니까? 모든 현장은 오직 그리스도의 완전한 답을 가지고 그것을 믿고 누리며 증거하고 도전하는 삶 속에 하나님은 이 시대에 필요한 만나를 여러분에게 주십니다. 여러분 개개인에게 오직과 유일성과 재창조의 능력으로 분명히 약속하십니다. 그 만나는 여러분 우선은 무엇일까요? 매일매일 신선한 갓 지은 밥처럼 그것을 이스라엘 백성의 친 위에 내려주셨거든요. 그러면 그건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매일매일의 영의 양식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매일매일의 육의 양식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요한복음 6장 35절에 나타내십니다. 이 만나를 여러분에게 항아리에 담아라. 그래서 세세 무궁토록 후대에게 이거를 전하고 전하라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면 그 만나는 바로 누구이겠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나는 생명의 떡이다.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누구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 그리스도 안에 모든 것이 다 들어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모든 지식과 지혜, 모든 보화 들어있고요. 생명 있고요. 생기 있고요. 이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잃어버렸던 에덴의 축복이 우리에게 임하는 것입니다. 이 그리스도의 언약이 날마다 나의 삶 속에 24시간 임마누엘로 누려지는 사람이라면 여러분이 벌써 뭐예요? 새뜰의 주인공. 교회 오면 아까 장로님 정말 간절히 기도한 것처럼 이 교회 안에 이방인과 모든 사람을 수용하고 답을 주고 그들을 서밋으로 세울 수 있는 교회, 치유의 뜰, 어떤 사람도 병들어 있고 너무나 심히 괴로운 누구에게 말하지 못하고 시달리고 있는 사람, 네피림의 사람들, 육신의 질병 있는 사람들, 그리스도 그 이름 정확한 복음을 누군가에게 들었다면 그것이 다민족 선교 교회를 통하여서 교회에 와서 그 말씀으로 날마다 날마다 말씀이 그에게 편집되고 말씀이 그 안에 정말 옥토와 같이 기경된다면 그 사람은 치유될 수밖에 없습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의 말씀이 혼과 영과 관절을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라는 게 무엇입니까? 모든 육신을 회복할 수 있는 능력이란 얘기입니다. 무엇이요? 영원하신 하나님의 말씀이요. 그러면 그 사람들은 교회 안에서 모든 것이 치유되고 서밋으로 서게 되고 회복되는 것입니다. 우리 아이들의 뜰이 되어줘야 됩니다. 세상에는 아이들을 유혹하고 무너뜨리고 넘어뜨리는 그러한 시스템이 너무나 촘촘하게 깔려져 있는데 그 아이들 도피성과 같은 이 교회 안에 와서 그 아이들의 영혼이 힘을 얻고 육의 삶이 모든 부분에 그리스도 안에서 답을 찾아가는 그러한 세 가지 뜰이 우리 안에 회복되어야 되겠습니다. 금토일 시대는 하나님의 시간입니다. 여러분 정말 월화수목금 여러분의 현장에서 빛의 성전을 통하여서 빛을 비추었다면 여러분은 정말 금토일 시대 교회 안에 와서 모든 것을 다시 회복하고 힘을 얻고 무장하고 그 말씀을 가지고 또 그 현장 살리러 가야 되는 것입니다. 묵상운동의 주역 되시는 은혜 있길 바라겠습니다. 모든 것을 이 모든 것 누군들 하고 싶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방법이 딱 하나입니다. 기도입니다. 묵상운동의 주역이 되십시오. 그래서 우리에게는 7망대, 7여정, 7이정표라는 성경 속에 응답받는 모든 말씀이 이렇게 기도로 우리에게 정리되어 있지 않습니까? 이것이 여러분의 영적인 리듬이 되실 때 아침, 밤, 낮에 이것이 여러분에게 삶 집중의 시간이 되어질 때 여러분의 삶 속에 이 플랫폼이 파수망대가 안테나가 되어서 보좌의 하늘의 축복이 여러분을 통하여서 땅끝까지 흘러내리는 망대가 세워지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삶 세팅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삶이 남은 자 남는 자 남을 자 남길 자 순례자의 길, 여러분이 정말 정복하는 빛의 이정표를 참된 부흥의 축복을 누리는 그 현장을 갈 때 문제가 오면 문제 속에서 답을 찾고 그 문제 속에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큰 축복을 응답을 받고 확인하면서 여러분이 갈등이 오는 사람에게 정확히 해답을 줘야죠.
갈등이 왔을 때 상대방을 바라보지 마시고 내 자신에게 그리스도가 주인 되어 있는가, 그리스도의 능력을 믿는가, 하나님을 믿는가, 실제적인 기도 속에서 여러분이 답을 찾고 흔들리지 않는 그런 인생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이 그러할 때 위기가 정말 기회로구나. 우리나라 여러 상황을 보면 그렇지 않습니까? 한쪽에서 응답을 누린 것 같은데 사실은 그게 고난의 시작일 수 있고요. 고난이라 생각했는데 갱신되어서 새롭게 축복받는 그 길이라는 거 여러분 한쪽으로 치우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모든 것을 말씀 가운데서 편집하고요. 여러분의 기도 속에서 설계하고요. 여러분의 현장 가운데서 디자인하는 300%의 전문성이, 현장성이, 미래성이, 시스템이 준비되어져야 됩니다. 이러한 사람들이 하나님의 시간표, 여러분의 시간표인 크로노스의 정해진 시간표에 갇혀있는 여러분이 시공간을 초월하고 모든 우주 만물을 초월하시고 하늘과 땅, 바다 그 사이의 모든 것을 준비하시고 섭리하시고 다스리시고 그 안에서 우리에게 축복 주시고 임마누엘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을 받은 자로 237 나라 5천 종족 살리는 증인이요 제자요 정복자의 삶을 살 줄 믿습니다. 이 은혜 가운데서 2월달 새롭게 출발하십시오. 출애굽하셔야 합니다. 내 안에 우상, 내 안에 복음 아닌 망대, 바꿀 것, 버릴 것, 정말 찾아야 될 것은 오직 그리스도의 그거인데 아직도 내 육에, 내 생각, 내 기준, 내 방법 빨리 버리십시오. 빨리 버리셔야 여러분이 삽니다. 그래야 우리가 찾아야 될 나에게 주신 축복 와 있는데 놓치고 있는 부분 회복할 줄 믿습니다. 이 안에서 정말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서 모든 예배, 모든 기도, 모든 말씀이 전도, 선교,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목표, 하나님과 방향 맞추는 그 기도 속에 있다면 우리 다민족 선교교회는 5천 종족을 살리는 교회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영원한 응답 속으로 우리 함께 갑시다. 말씀만 붙잡으세요. 여러분의 생각 들어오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꺾으시고요. 그리스도 선포하십시오. 여러분의 능력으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그리스도가 오신 것입니다. 완전하신 그리스도의 그 능력 안에서 승리하는 한 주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 우리의 삶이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완전하게 주신 그리스도 그 이름 붙잡고 임마누엘로 역사하시는 보좌의 능력으로 하나님과 방향 맞추고 하나님의 계획 속으로 들어가며 하나님의 완전한 시간표 속에서 인도받는, 그래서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서 237 나라를 살리고 5천 종족 살리는 우리 다민족 선교계 모든 주의 백성 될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저들의 삶 속에서 함께하시고 인도하시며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